안녕하세요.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소흘읍 이동교리에 위치하는 소형 공장용지 소개드립니다. 소흘 IC에서 2분이 소요되는 2.6km 거리에 있는 접근성 좋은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675제곱미터 204평이며 60평 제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 건축 허가가 완료되었으며 조금 시끄럽거나 그런 민원에 영향을 받지 않는 주변이 아주 조용한 지역입니다. 건폐율 40%와 용적률 80% 이하의 요건의 계획관리지역으로 약간의 증축이 가능하고 가설건물 추가 증축이 가능하며 현재는 전용료가 납부 완료된 상태입니다. 건축 허가가 완료된 조건으로 평당 16만 5천원 정도의 전용료가 절감되며 간단한 설계, 허가의 변경으로 추가 건축이 가능하고 토지 일부는 토목이 진행된 상태로 시간과 비용에서의 절감이 예상됩니다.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가 바로 보이는 지역이며 2차선 도로까지 약 250m, 43번 대로변까지도 550m로 다방면으로 접근성이 아주 좋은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나 문자 주시면 바로 연락을 드리겠고요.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과 매물의 주변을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